신약시대 성도들이 지켜야 하는 명령 시리즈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살펴볼 명령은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입니다. 일을 게을리하지 말고 영이 뜨거운 가운데 주를 섬기며. 성경은 일을 게을리하지 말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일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었을 때에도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여 누구든지 일하려 하지 아니하거든 먹지도 말라고 하였노라. 우리가 들으니 너희 가운데 질서 없이 걸으며 전혀 일하지 아니하고 참견하기만 좋아하는 자들이 더러 있다 하는도다. 이제 그러한 자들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우리가 명령하며 권면하노니 그들은 조용히 일하고 자기 빵을 먹을지니라. 바울은 일하려 하지 않는 사람은 먹지도 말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각자 일을 해서 자기 빵을 먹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일 절도 보겠습니다. 또 우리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 같이 너희는 조용히 지내며 너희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구원받은 사람 중에 말씀 사역만 중요시 생각하고 이 땅에서의 생업을 등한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땅에서의 생업을 열심히 하는 것 역시 주님의 뜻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종들아, 육체에 따라 너희의 주인된 자들에게 모든 일에서 순종하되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자들같이 눈으로 섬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단일한 마음으로 하라. 또 너희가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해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너희가 상속 유업의 보상을 주에게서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해 주께 하듯 해야 합니다. 이것은 결국 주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과 연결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도둑질을 한 자는 더 이상 도둑질을 하지 말고 오히려 노동을 하여 궁핍한 자에게 줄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선한 것을 할지니라. 우리는 일을 해야 하지만 불법적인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불법적이거나 성경적으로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고 있다면 그 일을 그만두고 다른 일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자기 업무에 부지런한 사람을 너가 보느냐? 그는 왕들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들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성경은 부지런히 일하는 것을 긍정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일을 부지런히 하는 사람은 왕들의 앞에 서게 되는 것처럼 영광스러운 자리로 갈 것입니다. 우리도 이 땅에서의 생업과 주님께 받은 사역을 부지런히 하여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상을 받아야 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어찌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반드시 내 아버지 일을 해야 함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어린 아이셨을 때 반드시 내 아버지 일을 해야 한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일을 하셨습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능을 받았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아들로서 아버지 하나님의 일을 수행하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각 사람에게 맡겨진 말씀과 기도사역이든 이 땅에서의 생업이든 게을리하지 말고 신실하고 부지런히 수행해야 합니다. 본문을 다시 읽겠습니다. 일을 게을리하지 말고 영이 뜨거운 가운데 주를 섬기며. 성경이 말하는 게으름에 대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을리로 번역된 단어의 앞부분은 동물의 이름이기도 한데요. 바로 이 나무늘보의 이름입니다. 사람의 달리기 속도는 보통 시속 십이 킬로미터 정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나무늘보는 위협을 받을 때에 시속 영 점 이칠 킬로미터 정도로 움직인다고 합니다. 사람이 보기에 마치 게으른 것처럼 보여서 게으름의 상징이 되어버린 동물입니다. 잠언 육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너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개미의 길들을 깊이 살펴보고 지혜로운 자가 되라. 개미는 인도자도 없고 감독도 없고 치리자도 없으되 여름에 자기의 먹을 것을 예비하며 수확 때에 자기 양식을 모으느니라. 오 게으른 자야, 너가 어느 때까지 자려느냐? 너가 어느 때에 잠에서 일어나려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자자 하면 너의 빈궁이 여행자같이 너의 궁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로다. 게으른 사람은 개미를 보고 배워야 합니다. 개미는 인도자도 감독도 없지만 양식을 부지런히 모아두는 지혜로운 곤충입니다. 게으른 자는 필요 이상으로 잠을 잡니다. 우리는 규칙적인 수면 습관이 필요합니다. 게으른 자에게는 결국 빈궁이 여행자같이 찾아옵니다. 궁핍이 군사같이 찾아옵니다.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찾아올 것입니다. 게으른 자는 그를 보내는 자들에게 마치 이의 식초 같고 눈의 연기 같으니라. 식초는 산성이기 때문에 이를 부식시키고 시리게 합니다. 또 눈에 연기가 들어가면 따갑습니다. 이를 시키는 자가 보기에 게으른 자는 이의 식초처럼 눈의 연기처럼 불쾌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보시면 안 되겠죠? 잠언 십이 장 이십사 절도 보겠습니다. 부지런한 자의 손은 다스릴 것이나 게으른 자는 공세를 바치리라. 부지런한 사람은 점점 높은 자리로 갈 것이고 게으른 사람은 점점 낮은 자리로 갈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받게 될 상급은 각 사람 모두 다릅니다. 부지런한 그리스도인은 놀라운 영광을 누리게 될 것이지만 게으른 그리스도인은 훗날 엄청난 후회를 하게 될 것입니다. 잠언 십이 장 이십칠 절입니다. 게으른 사람은 자기가 사냥해서 잡은 것도 굽지 아니하거니와 부지런한 사람의 재산은 귀중하니라.
게으른 사람은 사냥해서 잡은 것도 굽지 않습니다. 사냥한 것에 의미가 없어져 버립니다. 게으른 그리스도인은 공부해서 알게 된 말씀을 실행하지 않습니다. 공부한 것이 의미가 없어져 버립니다. 잠언 십삼 장 사 절입니다. 게으른 자의 혼은 원하여도 아무것도 소유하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혼은 기름지게 되리로다. 원하는 것을 갖기 위해서는 부지런히 일해야 합니다. 게으른 그리스도인은 아무 상속 유업도 소유하지 못할 것입니다. 잠언 십오 장 십구 절입니다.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나무 울타리 같으나 의로운 자의 길은 평탄하게 되느니라. 게으름은 자기 길을 복잡하게 만들 것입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습니다. 급할 때일수록 평정심을 유지해서 올바른 선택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것은 급한 상황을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평소 부지런한 습관으로 할 일들을 미리미리 밀리지 않게 해둔다면 변수가 생겨도 여유가 있을 것입니다. 잠언 십팔 장 구 절입니다. 자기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또한 크게 탕진하는 자와 형제니라. 잠언 십구 장 십오 절도 보겠습니다. 게으름은 깊은 잠에 빠지게 하나니 빈둥거리는 혼은 굶주림을 당하리로다. 그리스도인은 영적으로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가 아닙니다. 깨어서 부지런히 주님의 뜻을 구하고 실행해야 합니다. 잠언 십구 장 이십사 절입니다. 게으른 자는 자기 손을 품에 감추고 그것을 다시 자기 입으로 가져가려 하지도 아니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일을 하지 아니하려고 손을 품에 감춥니다. 또 손에 음식이 있어도 입으로 가져가려는 수고조차 귀찮아합니다. 우리 손에 말씀의 빵이 있어도 먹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것과 동일합니다. 잠언 이십 장 사 절입니다. 게으른 자는 춥다고 밭을 갈지 아니하리니 그러므로 그가 수확 때에 구걸할지라도 아무것도 얻지 못하리라. 게으른 자는 외부 요인의 영향을 많이 받고 중요한 일을 미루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 대가는 훗날 똑똑히 치르게 됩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게으른 자의 손은 수고하기를 거부함으로 그의 욕망이 그를 죽이느니라. 잠언 이십이 장 십삼 절입니다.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거리에서 죽임을 당하리라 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어떤 일이 하기 싫을 때 그 일을 안 해도 될 명분 만들기에는 재빠릅니다. 잠언 이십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명철이 없는 자의 포도원 곁을 지나갔는데 보라, 그것이 다 가시덤불로 덮여 있었고 그것의 표면이 쐐기풀로 뒤덮여 있었으며 그것의 돌담이 무너져 있었으므로 그때 내가 보고 그것을 매우 깊이 생각해 보았으며 그것을 바라보고 훈계를 받았느니라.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자자 하면 너의 빈궁이 여행자같이 너의 궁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로다. 금은보화보다 귀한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지만 집 구석에서 먼지만 쌓이고 있다면 그것은 마치 가시덤불로 덮여있는 포도원과 같을 것입니다.
잠언 이십육 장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문짝이 자기의 돌쩌귀 위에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도 자기 침상 위에서 도느니라. 문짝이 돌쩌귀에 딱 붙어서 움직이는 것처럼 게으른 자도 침상에 딱 붙어서 떠나려 하지 않습니다. 잠언 이십육 장 십육 절입니다. 게으른 자는 이유를 댈 수 있는 일곱 사람보다 자기를 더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이 사람은 어떤 일에 있어 합당한 이유를 댈 수 없지만 이유를 댈 수 있는 일곱 사람보다도 자기를 더 지혜롭게 여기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소망의 이유를 묻는 이들에게 이유를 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자신의 게으름을 지혜로 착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히브리서 육 장 구 절에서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자들아, 비록 우리가 이같이 말하지만 너희에 관한 더 좋은 것들과 구원에 동반되는 것들이 있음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자신의 이름을 위해 너희가 보여준 너희의 행위와 사랑의 수고 곧 너희가 성도들을 섬겨온 것과 또 섬기고 있는 것을 잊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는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열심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에 충만한 확신에 이르기를 바라노니 이것은 너희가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인내를 통해 약속들을 상속받는 자들을 따르는 자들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는 불의하지 아니하사 우리가 수고하는 모든 것을 기억하시고 보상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게으름에 빠지지 말아야 할 이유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게으름이 안 되는 이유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좀 느릿느릿하게 해야 하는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팔 절입니다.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동정심이 많으시고 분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긍휼이 크시도다. 우리 주님은 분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주님입니다. 우리도 분노를 더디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잠언 십사 장 이십구 절에 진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큰 명철이 있다고 합니다. 잠언 십오 장 십팔 절에는 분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다툼을 그치게 합니다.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은 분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을 보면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사람마다 듣기는 빨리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진노하는 것도 더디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빨리 할 것 한 가지, 천천히 할 것 두 가지가 나옵니다. 듣는 것은 빨리 하고 말하는 것과 진노하는 것은 천천히 해야 합니다. 상대 말을 먼저 잘 들어야 적합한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또 화나는 상황을 마주해도 화를 뒤로 미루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급하게 화를 내기 앞서 상대방이 왜 그런 말과 행동을 했는지 먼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께 기도를 하는 와중에 화가 풀릴 때도 있습니다. 말씀을 보다가 내가 받은 엄청난 은혜를 다시 돌아보고 내가 왜 그런 사소한 일로 화가 났었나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맛있는 음식을 먹다가 화가 풀리기도 합니다. 악한 상황 속에서 심판은 주님께 맡기고 지혜롭게 대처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본문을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을 게을리하지 말고 영이 뜨거운 가운데 주를 섬기며. 우리는 일을 게을리하지 말고 영이 뜨거운 가운데 주를 섬겨야 합니다. 영이 뜨겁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태어난 아볼로라 하는 어떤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렀는데 그는 말을 잘하고 성경 기록들에 능통하더라. 이 사람이 전에 주의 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아 영이 뜨거움으로 주에 관한 것들을 부지런히 말하고 가르치나 요한의 침례만 알았더라. 아볼로는 영이 뜨거운 사람입니다. 그는 비록 요한의 침례만 알았지만 주님에 대해 부지런히 선포하는 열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뜨거운 영을 가져서 게으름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열정적으로 부지런히 주님의 일을 수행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을 계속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그의 말을 듣고 그를 데리고 와서 그에게 하나님의 길을 더욱 완전하게 설명해 주니라. 그가 아가야로 건너가려는 마음을 먹었으므로 형제들이 편지를 써서 제자들에게 권면하여 그를 받아들이게 하니라. 그가 가서 은혜를 통하여 믿게 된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었으니 이는 그가 성경 기록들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보여주며 힘있게 유대인들을 확신시키되 공개적으로 그리하였기 때문이더라. 요한의 침례만 알았던 아볼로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의 도움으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됩니다. 또 성경 기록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담대하게 선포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칠 절을 보면 뜨거운 마음이 나옵니다. 또 골로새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뜨거운 수고가 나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에는 뜨거운 기도가 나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이 절과 사 장 팔 절에는 뜨거운 사랑이 나옵니다. 우리는 게으름과 무기력함에 빠져 있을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뜨겁고 열정적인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하여 각자의 자리에서 부지런히 주님의 일을 수행하는 성도가 되길 소망합니다. 본문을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을 게을리하지 말고 영이 뜨거운 가운데 주를 섬기며. 오전 성경 공부는 이것으로 마치고 각자 기도하시면서 예배 준비하시도록 하겠습니다.